네, 십이 페이지에 있는 매화와 매실이라는 파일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단 나누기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페이지의 매화와 매실은 예, 그 첫 번째 용지를 지정해야 되는데 에프 칠을 눌러서 예, 에프 칠을 눌러서 이 가로 용지로 지정해 주셔야 돼요. 물론 예, 또는 예, 편집에서도 예, 편집에서도 예, 가로 이렇게 지정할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용지를 예, 가로로 지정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글상자를 이용해서 제목을 쓰는 겁니다. 글상자. 글상자 입력에 가서 예, 글상자 어, 뭐 세 개 중에 아무, 어, 두 개 중에 이거 쓰겠습니다. 글상자. 자, 이렇게 해서 예, 쭉 당겨 주시고요. 예, 제목을 입력하는데 마우스 오른쪽에서 입력하기 전에 글자 모양도 바꿀 수 있습니다. 예, 모양을 바꿀까, 글자 입력을 먼저 할까, 예, 생각 중인데요. 일단 마우스 오른쪽에서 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매화와 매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입력을 한 다음에 요 눌러서 예, 글꼴을 예, 어떻게 하느냐, 글꼴을 예, 모든 글꼴 불러서 예, 에이치와이 목각 파임 D입니다. 에이치와이 목각 파임 B가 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글자 크기는 이십사로 하겠습니다. 이십사. 예. 음, 글자가 이십사 했을 때 칸이 작습니다. 예, 늘려주시면 되고요. 늘려주셔서 크기를 조정해 주시면 되고요. 음, 진하게, 예, 진하게가 눌려져 있나요? 예, 진하게 눌려져 있고, 예. 선색 검정 돼 있고요. 면색을 주황으로 해달래요. 그래서 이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채우기 하셔도 되고, 예, 아니면 여기서 도형 채우기 하셔도 돼요. 채우기 하셔가지고 면색을 주황 해주시고요.
주황인데 그 여기 보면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 아마 이게 팔십 퍼센트 정도예요. 오, 예, 잘못했습니다. 예, 글자는, 예, 글자는 그냥 검은색 하시고요. 예, 요 셀 채우기, 채우기에서, 음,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맞는데, 예, 너무 연하게 보일 수 있죠. 예, 밝게 팔십, 조금 진하게 저는 육십 퍼센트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 여기서 들어가서 어떻게 하느냐, 예, 선 모양에 들어가서, 예, 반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요거는 예, 글자처럼 취급되어 있나 확인할게요. 글자 기본에서 글자처럼 취급 설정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문단 모양은 가운데 정렬, 예, 요거 가운데 정렬은 이 매실 안에 가운데 정렬이고요. 바깥에 직구 문단 모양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고요. 예, 여기서 이제 문단 제목인데요. 이 문단 제목입니다. 문단 제목. 음, 문단 제목은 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여기서 할게요. 일단 에이치와이 크리스탈 M입니다. 에이치와이 크리스탈 M. 어, 밑에 보니까 에이치와이 크리스탈 M, 에이치와이 크리스탈 M 있습니다. 음, 크기 십오. 예, 크기는 십오. 예, 색깔은 주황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매실의 효능, 매실청 만드는 방법. 예, 크리스탈 M이고요. 예, 주황색이고요. 예, 크기는 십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예, 크리스탈 M이고요. 예, 주황이고요. 예, 크기는 십오고요.
음, 이렇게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네. 음, 또, 예. 이게 다, 예. 여기는 이상하게 사이가 좀, 음, 어, 예. 예. 같나요? 예. 일단은, 네. 어떻게 서식에 써야 되죠? 예. 음, 개요해서, 예, 첫 번째 거 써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죠. 음, 그리고 두 번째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플러스, 어, 예. 자, 여기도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플러스. 음, 이게 단 들여쓰기 했는데 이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어, 설정되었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그냥 저는 이렇게 밀어주겠습니다. 음, 얘도 밀어보겠습니다. 예. 나중에 설정하기로 하고 이렇게 해서, 예. 음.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어, 너무 많이 밀었나요? 이렇게 해서, 예. 그림의 숫자, 특수문자 그림 중에서 그림 선택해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예, 넣어야 되는데, 음, 여기서 눌 자세히 누르셔서 첫 번째 거 했는데 개요본 모양 하시고 사용자 정의 누르시겠습니다. 아, 자, 취소. 첫 번째, 첫 번째 요거에서, 아, 이 첫 번째 건가요? 네, 사용자 정의 해서 이 수준 하겠습니다. 이 수준 글자 모양은 로마자 모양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음, 설정하고요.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선택된 문자열이 아니라 현재 구역 해주시고요. 설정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이 두 줄을, 예, 두 줄이 아니라 쭉 여기서 여기 이, 이 번까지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쪽 누르시고요. 예, 쪽 누르시고 다단 단 누르시고 다단 설정, 다단 설정 누르시고 둘 하시고 구분선 넣기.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예, 선택된 문자열일 겁니다. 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예, 뭐 조금 이상하죠? 여기 한 칸 올려야 되겠어요. 어? 음, 한 칸 올렸더니 이게 단이 없어지는군요. 네, 다시 여기까지 해서 쪽 해서 예, 단에서 다단 설정해서 둘 구분선 넣기 이에 선택된 문자열 설정. 예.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이렇게 맞췄죠? 네. 그리고 네, 아니고 여기서 내려야 되겠네요. 음, 네, 맞고 맞췄어요. 자, 여기는 그냥 엔터를 한 번 더 쳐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다단을 맞췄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한 칸을 남겨주셔도 되겠어요. 예, 어? 안 되나요? 음, 아, 예. 음. 음흠, 음, 엔드, 엔터. 어, 예. 이렇게 맞춰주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한 칸을 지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단을 많이 다뤄봐야 예, 좀 이 저거 능숙해 주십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다단을 맞춰서 매화와 매실이라는 파일을 작성해 봤는데, 어, 여기는 아직 덜 했네요. 여기는, 예, 여기는 어떻게 돼 있나요? 예. 아, 여기는 번호가 없어요. 그래서 번호가 없는 요 부분이 번호가 없군요. 예, 바탕글 해주겠습니다. 예, 바탕글. 예. 이렇게 해서 매화와 매실이라는 파일 작성을 마치고 싶은데요. 여기 보면 원래는 그림 하나 들어있어요. 뭐 그림도 하나 넣어보죠 하는 김에. 예. 저는 가상화면을 씁니다. 예. 가상화면을 써서 예, 다른 데서, 예, 다른 데서, 예, 다른 데서, 예, 다른 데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매화 일러스트, 예, 매화 일러스트 하시고요. 자, 저는 그림을 음, 이미지, 음, 뭐, 음, 풍성한 걸 갖고 싶네요. 예, 돌아가겠습니다. 예, 다시 들어가서 예, 컨트롤 V로 붙이고요. 어? 예, 음, 예. 음, 세 번째 눌러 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왕창 줄여줍니다. 이렇게 세 번째 거 개체 속성에서 세 번째 거 이렇게 해서 개체 속성에서 세 번째 거. 예. 조간으로 영역 제한은 관계없고요. 자, 여기서 사진 편집 누르셔서 여기서 투명 효과 이렇게 눌러주시고, 예, 이렇게 눌러주시고, 음, 뭐, 뭐 이 정도만 하면 되죠. 뭐 그렇게 세세히 안 해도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꺼주시면, 예, 그리고 한글로 저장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서 배경을 지운 사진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화와 매실 예, 파일 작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